안녕하세요. 내집마련의꿈 문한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동두천시에 위치한 복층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복층 현장 같은 경우는 위아래 평수 자체가 오십 평이 넘는 넓은 크기의 복층 현장으로 큰 복층과 넓은 테라스를 찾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안성맞춤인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주변을 이렇게 보시면은 소요산이 한 자락에 보이는 탁 트인 공간의 복층이고 일 호선 소요산역과 바로 앞에 초등학교도 인접하고 있어 고객님들의 생활 만족도를 어느 정도 충족할 수가 있는 현장입니다. 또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요. 현재 특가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동두천 복층 현장의 테라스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복층을 찾으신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보시는 것이 복층의 위 공간의 넓은 것과 넓은 테라스를 찾으시는데요. 여기 동두천에 있는 복층 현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과 같이 넓은 테라스 크기를 자랑합니다. 넓은 테라스 크기인 만큼 고객님들이 다양한 방면으로 테라스 활용할 수가 있고, 테라스에서 바라보시는 방-, 전경을 보시면은 소요산이 이렇게 내 눈 안에 직접 바라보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 보셨다면 이제 위에 복층 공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여기는 일반적인 복층과 다르게 복층 자체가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중간에 방으로 이렇게 칸막이를 쳐놓진 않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통으로 쓸 수 있게끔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보시는 것 같이 편백나무로 시공을 해놨고, 이렇게 제가 직접 쓰시더라도 가운데는 충분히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쪽 벽면 같은 경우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 공간을 넓게 쓸 수가 있는 복층 현장입니다. 그럼 이제 복층의 아래쪽 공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같은 경우는 일반적 고객님들 알다시피 기둥층 공간을 쓰실 수가 있고, 가장 먼저 신발장에 이렇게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이쪽 오른쪽을 보시면은 복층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 자체가 이렇게 안쪽 보시면 남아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창고로도 쓰실 수 있을 정도의 넉넉한 크기이기 때문에 짐이 많으신 고객님들한테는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 가장 먼저 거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평수만큼이나 넓은 크기의 거실을 가지고 있고, 거실을 이렇게 보시면은 소파 자리랑 티비 자리 공간 자체가 넉넉하게 띄어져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는 헤링본 마루 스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창과 주방창 여시면 환기 자체가 정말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상부장은 저쪽 끝에만 있고 이쪽 하부장과 벽면 장을 통해서 정면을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고, 그리고 수납장 같은 경우는 다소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부족하게 느끼실 수 있지만 이렇게 벽면 수납장과 아래쪽에 식탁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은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냉장고 두 대 자리와 보시면 인덕션과 광파, 오버레인지, 육 인용 원목 식탁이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바로 있기 때문에 특히나 주부님들이 동선 자체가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다용도실 크기 자체도 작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안쪽 방들 소개하기에 앞서 이쪽에 요 방까지 포함해서 아래쪽에 방이 세 개가 되는데요. 요 공간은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공간은 뭐 알파룸 개념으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따로 커튼 치셔가지고 방으로도 충분히 쓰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 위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별도로 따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알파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시스템 에어컨이 별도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별도로 공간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 자체가 벽면 자체가 삼 미터가 넘는 넓은 크기의 안방이고, 안방도 보시면은 헤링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보시, 정면으로 보시는 것 같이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자체도 이렇게 길이 자체가 넓기 때문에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고, 드레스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창이 꼭 달린 점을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나 창이 없으시다면은 환기 시스템이 있으시면 그 점을 아무래도 옷 자체가 곰팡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습기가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충분히 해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다른 뭐 커튼 이렇게 치시면은 깔끔하게 드레스룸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넓은 크기의 안방 화장실은 아니지만 충분히 샤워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이고 안쪽에 샤워기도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요새 일반적인 신축빌라에 다 거의 옵션 되어 있지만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모든 방에 각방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에어컨은 설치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여기가 아래층의 중간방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래층 공간을 살펴보았고, 복층으로 올라오는 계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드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고, 복층 계단 자체도 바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한번 꺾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과 어르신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꼼꼼히 현장을 소개해드렸고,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